네, 안녕하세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어, 금요일장 이렇게 좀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이 점 구 퍼센트 상승을 그렸죠. 일단 삼성바이오로직스 핵심은 지금 사업이 너무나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 하나하나 다 풀어드릴 거지만 지금 정말 너무 저렴해요. 너무너무 저렴해서 미치고 팔짝 뛴 노릇입니다. 앞으로 이백만 원 간다는 게 절대 허황된 내용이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 상남이가 도대체 왜 자꾸 삼바를 이백만 원 간다라고 이렇게 오랫동안 방송을 할까 들어봐야겠죠. 그리고 최근에, 최근에 삼바가 급락이 나오고 있을 때 여러분 이 하락은 우리가 이렇게 대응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길게 보지 않고 잠시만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아주면서 현재 구십팔만 사천 원, 주당 가격 구십팔만 사천 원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일단 최근에 하락이 좀 나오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음봉이, 음봉이 커지지 않고 자, 요런 식으로 아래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주가가 방어가 되고 있다라는 사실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자칫하면은 삼바가 백십만 원을 찍고 고가를 찍고 조정의 초입이다 라고 하면서 투매가 나올 수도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런 투매로 이어지지 않고 오히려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요. 과거에 상승이 시작됐던 가격과 일치하는 구간이고요. 쉽게 말하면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네, 어, 조금 길게 보여드린 것 같은데 제가 이 분석을 이 자리에서 들었거든요. 급락이 나오다가 아래 꼬리를 달고 있을 때, 그죠? 그리고 실제로 그때 방금 보여드렸지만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돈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나요, 여러분들? 그리고 주가는 더 빠지지 않고 조용히 회복을 해주고 있죠. 자, 우리 삼바 앞으로도 열심히 방송해 볼 건데요. 우리 삼바 주주님들 쌍남이와 함께 이백만 원 그날까지 함께 해보자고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삼바가 왜 이렇게 대단한지에 대해서 핵심 내용들을 알아봐야겠죠. 제가 뭐 아무 종목이나 뭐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일단은 월봉상 흐름 하나 볼게요. 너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아요. 저점이 올라가고 있어요. 고점도 올라가고 있어요. 자, 굉장히 간단한 추세 분석이죠. 근데 우리가 삼바 같은 종목은 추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요? 어, 추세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고 뭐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뭐가 그렇게 중요할까요?
자, 제가 오늘 정말 유료 강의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천천히 들어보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굉장히 재밌어요. 삼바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모든 주식을 상대할 때 이거 하나만 알아도 정말 대응이 크게 달라집니다. 주식이 저점이 고점이 올라가죠. 말 그대로 올라가고 있는 주식이에요. 여러분, 어제만 하더라도 내가 요 앞에 뭐 자주 가던 단골, 단골집에 국밥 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돼지국밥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laughs> 그죠? 어, 돼지국밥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국밥의 가격이 어제만 하더라도 분명히 만 원이었어. 그런데 이놈의 국밥이 갑자기 또 만 이천 원이 됐네. 그래도 나는 먹습니다. 왜냐? 쌍남이는 국밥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국밥 가격이 또 올랐대. 만 오천 원. 그래도 먹습니다. 왜? 나는 이 국밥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럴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주식에 재능이 있으신 분들은 야, 요거네! 벌써 나옵니다. 어, 정말 대단한 거예요. 저는 이거 하나 깨닫는 데까지 정말 오래 걸렸거든요, 사실은. 자, 여러분, 요거예요. 삼바가 주당 가격이 무겁고 시가총액이 올라가고 있는데 거래대금이 늘어나면서 계속 떨어질 때마다 담는 수급이 있어요. 주가는 계속 올라가요. 비싸도 사겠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그게 누구예요? 이때 외인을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그냥 뭐 외인들이 폭풍 매집합니다 이야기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외인들이 그 주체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그런데 삼바가 왜 이렇게까지 올라가느냐 하고 봤더니 너무나 좋은 내용들이 있죠. 제가 다 설명드릴 거지만 하나 팁을 드리면은 일단은 미국과 일본이 이 업황의 상황을 아셔야 돼요. 미국과 일본이 신약을 개발하는 신약 개발 시장을 독점해 나갈 거예요. 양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에서 뭐 일부의 치료제들이 이런 것들에 또 함께 또 수혜를 볼 수도 있겠지만 일단 미국과 일본이 독점을 할 거예요. 그런데 적어도 요 위탁 생산에서만큼은 대체할 수 없는 기업이 한국에 있습니다. 그게 바로 자랑스러운 삼성바이오로직스예요. 그래서 우리 왜 많이 듣지 않았습니까? 제일 캠퍼스를 지었는데 이 안에 뭐 제일 공장 그리고 사 공장 이렇게 있는데 이미 이것만으로도 세계 최대 의약품 생산 단지가 됐죠. 근데 이 캠퍼스를 또 짓겠대요. 제오 공장, 팔 공장 점점 준공을 앞당기겠대요. 이거 왜 그러는 거예요? 정신이 나간 걸까요? 아니 생각해봐요. 공장 하나 짓는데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요. 편의점 짓는 거 아니죠? 초가집 짓는 거 아니죠? 세계 최대 의약품 생산 단지를 자체적으로 경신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러는 걸까요?
하나죠. 정답은 하나죠. 수주가 미친 듯이 쌓였기 때문에 생산이 늘어난다. 실적이 늘어난다. 실적이 세계 최고를 찍으러 간다. 이거 우리가 여기를 비싸다고 판단하면 안 되는 이유기도 합니다. 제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우리 삼바 영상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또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삼바 제가 실질적인 도움도 드리고 있는데 어떠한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잠시 소개해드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핵심 내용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놀랍게도 저도 정말 힘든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갑에 천 원짜리 한 장이 없어서 정말 배를 굶고 다니고 형편이 어려웠던 시절이 있는데 그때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재산 기부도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그때 들었던 심정이, 내 인생은 왜 이럴까? 내일이 오는 게 너무 싫다. 내가 너무 작아지는 거예요. 주변의 가족들 볼 낯도 없고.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어두운 터널을 홀로 거닐고 있는 영상 너머로 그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한 걸음만 먼저 다가오셨으면 좋겠어요. 화면에 번호 보이시죠? 제가 한번 읽어드릴 건데 사사육구 육이칠구입니다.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요. 제가 번호를 읽어드리는 이유는 저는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드려서 얼마를 주세요 뭐 이런 금전적인 요구 있죠? 전혀 드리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꼭 기억해 주시라는 말씀과 더불어서 번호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가끔 영상을 사칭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이 번호를 읽어드린 겁니다. 제 번호는 꼭 저장해 주시고요. 상남이로 저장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는 종목 어떻게 대응해 드리는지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종목명 저한테 문자로 보내놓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 채널에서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정말 저점에 있을 때 방송했던 종목들이에요. 알테오젠, 현대로템, 한미반도체, 펩트론, 유명한 주식들 정말 많습니다. 제주반도체, 시노펙스, 실리콘투, 신성델타테크까지요. 지금에서야 너무나 유명한 주식이 되었지만 당시에 제가 방송할 때는 시장에서 아무 관심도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알아차렸죠. 아, 이 종목 가겠구나. 대표적으로 제가 방송했던 종목이 알테오젠. 네, 작년 십일월 팔일날 말씀드렸는데 보시는 것처럼 방송해드리고 나서 이 구간에서 방송해드렸는데 방송해드리고 나서 주가 정말 잘 갔어요. 삼십만 원 이상 갔죠. 올라가는 내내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기다리세요. 지금은 사야 됩니다. 지금은 팔아야 됩니다. 하지만 방송을 보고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제가 열심히 이렇게 방송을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지나치고 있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채널은 여러분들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백 명의 분들이 수익을 내시는 것보다 단 한 명의 손실자도 안 나오는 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방송에서 약속드린 건 다 드린다는 겁니다. 대응자료, 단체 문자, 보조지표 싹 다 무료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냥 지나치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너무 제한적이에요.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저도 성장하고 행복하게 웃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오늘도 도와드렸구나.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재산 기부를 할 거고, 방송을 통해서 또 제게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있는 힘껏 제가 가진 모든 노하우를 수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좌측에 작전 개시 신호가 포착된 종목들이 있어요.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보조지표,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보조지표가 아니라 제가 직접 만들고 사용하고 구독자분들에게도 나눠드리고 있는 지표인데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죠. 전부 다 나눠드릴 거니까 신청하시라고요. 이렇게 지표를 클릭해서 누르시면은 없던 지표가 생기는데 알테오젠의 저점 잡아내고요. 또 이어서 에이치엘비 저점 잡아내고요. 확대해서 보시면은 다이아 지표가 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급등을 하고 있을 때 뜨는 것이 아니라, 네, 보신 것처럼 다이아 지표가 급등하기 전에 저 밑바닥에서 이미 알려줘요. 나 올라갈 거야 라고요. 그래서 제가 방송해드리는 종목들 유심히 살펴보셔야 됩니다. 제가 방송에서 이 다이아 지표, 작전 개지표는 어지간하면 노출을 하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는요. 하지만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는 모두 다 드릴 겁니다. 펩트론도 이 자리에서 저점 잡아냈고 유한양행도 이 자리에서 잡아냈어요. 이 지표가 있으면 너무 유리해지는 거예요. 바이넥스도 지금 저점에서 계속 어때요? 가격을 알려주죠. 여기에서 진입하라고. 맞나요, 여러분들? 그 유명했던 한미반도체 역시 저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표 제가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준비한 피피티 파일 자료 안에 다 들어가 있고 오 분이면 설정이 가능한데 사용하시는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모두 가능합니다. 이 작전 게시표를 클릭만 해서 적용하시면은 이 지표를 여러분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뭐 그 유명했던 엔켐이라는 주식도 보신 것처럼 이렇게 작전 게시표가 포착을 합니다. 그죠? 들어가라고 알려주죠. 칠만 팔천 원대를. 그죠? 이 지표가 뜨는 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도 보내드릴 거지만 여러분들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하시라고, 아, 상남이가 사용하는 이 보조 지표가 떠 있구나. 그래서 지금 여기서 눌림 타점이 들어가는 거구나. 매집 들어가는 거구나. 그럼 얼마나 좋습니까? 남들 다 비싸게 살 때 우리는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저는 많은 분들이 이걸 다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당연히 문자 남기시는 분들에게만 드릴 겁니다. 어, 이 작전 개시 지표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에 종목명이 아니라 종목명이 아니라 이 자리에 뭐라고 남기시냐? 작전 개시라고 남겨주세요. 네, 네 글자가 길면은 작전이라고 이 두 글자 남기시면은 제가 직접 만든 지표까지 여러분께 선물로 아낌없이 나눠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분석하던 종목 추가 설명 마저 이어가겠습니다. 네, 삼성바이오로직스 주당 가격 지금 백만 원, 전혀 비싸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께서 제가 영상 중간에 말씀을 드렸었던 이 업황 제대로 좀 어, 기억을 하셨다면 이제부터는 어디에 주목을 하셔야 되냐? 자, 증시 상황이에요. 일단 코스피를 먼저 보겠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차전지, 뭐 인공지능 왔다 갔다 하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했죠. 자, 그때마다 증시에 뭐 여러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뭐 어렵다 어렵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요. 그죠? 정말 좀 힘든 상황도 많았기도 했고. 그런데 애초에 이런 흐름이 나오는 것 자체가, 자, 지금 뭐 이차전지, 인공지능 이렇게 돌아가면서 지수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했는데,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 흐름 자체가 이차전지와 인공지능의 이런 어, 크게 보면 이런 순환 흐름 자체가 과거에 코로나십구로 너무 급격하게 올랐었던 이 지수의 상황, 무려 삼성전자도 테마주처럼 급등하던 시절이니까 이 상황에 주식을 하셨던 분들 정말 많, 많습니다. 그죠? 급등할 때 이 매물대, 이 저항 매물대를 지금 소화하고 있는 지수의 상황이다. 이차전지, 인공지능 돌아가면서 한 번씩 먹었으니 이제는 뭐다? 그야말로 지금 바야흐로 금리 인하 시대지 않습니까? 금리 인하 하면은 뭐다? 바이오다. 근데 지금 바이오 관련 기업들 중에서 뭐 많이 올라왔던 뭐 알테오젠이라든지 뭐 에이치엘비라든지 뭐 최근 핫한 또 유한양행이라든지 뭐 요런 것들, 지금 어쨌든 뭐 신약 개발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근데 말씀을 드렸지만 이 신약 개발이라든지 뭐 요러한 부분들, 뭐 기술 이전에 있어서는 우리나라가 굉장히 잘하는 부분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가장 큰 파이를 가져올 수 있는 시장은 그 어떤 것도 아니고 위탁 생산 분야이다. 왜? 미국은 중국을 대체할 기술과 나라가 필요해요. 근데 그걸 갖고 있는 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다. 우리나라 진짜 대단한 겁니다. 그죠? 이슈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 말은 지금 이차전지, 인공지능 얘네가 한 번씩 다 해먹었으면 그 다음은 지금 바이오가 된다라는 거예요. 삼바? 그 주도주가 되겠죠. 셀트리온 마찬가지가 될 겁니다. 우리 지금 공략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물론 뭐 삼바 같은 주식이 너무 무거워서 뭐 어떻게 공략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삼바도 공략하고 싶지만 삼바 관련 테마주도 공략하고 싶습니다. 하신다면 제가 다 도와드릴 거예요. 우리 쌍남이, 자, 요 텔레그램 방 영상의 설명란에 링크가 있는데, 설명란에 링크가 있어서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신데, 제가 이 텔레그램 방 안에서 에이비에이 바이오를 이번 주 화요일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놀라운 급등 나왔죠. 에이비엘바이오 오늘 신고가 만들었습니다. 제가 물론 이 에이비엘바이오는 방송도 계속 해드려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 방 안에서 제가 이 에이비엘바이오만 뭐 콕 집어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구월달, 시월달 말씀드렸던 쌍남이 경주마, 경주마 종목이죠. 쌍남이 경주마 종목 올라가고 내려가고 다 떠나서 그냥 다 보여드립니다. 다 여기에 적어드렸어요. 제가 경주마라고 봐야 된다라고 했던 종목들을요. 봤더니 구월달엔 여섯 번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 종목 다 올랐습니다. 시월달 지금 세 번 말씀드리고 있는데 하나는 진행 중이고 나머지는 다 초급등했죠. 그 중에 상한가 나온 주식이 두 개나 있습니다. 무려 두 개나 있어요. 넥스트바이오메디컬, 뉴프렉스, 뭐 바이넥스 십칠 퍼센트, 뭐 블루엠텍, 뭐 에이비엘바이오, 뭐 어쨌든 이런 급등주들 역시 제가 공략을 도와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요런 대형주 하나 공략하는 건 어렵지 않고요. 또 삼바에 관련된 삼바 관련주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거 우리가 바이넥스 하나 알고 있죠. 근데 바이넥스 말고도 기가 막힌 삼바 관련주가 있기 때문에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공일공 사사육구 육둘칠구 이 번호로 일단 여러분들, 어, 이 번호 상남이라고 저장 한번 꼭 해주시고요. 저장을 꼭 해주셔야 돼요. 가끔 웃지 못할 일들이 많습니다. 어, 상남이라고 꼭 저장해 주시고, 두 번째 문자 보내주세요. 삼바 대응 원합니다 하면 삼바라고만 보내주시고요. 저는 삼바 이어서 삼바 테마주도 원합니다 라고 하시면 삼바 테마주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러면 삼바와 삼바 테마주 공략 문자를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어, 문자 남겨주셔야 제가 공략 문자를 단체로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어, 단체 문자에 포함을 시켜드릴 거예요. 문자로 신청하신 분들은. 근데 문자에 종목명이 없으면, 방금 말씀드렸던 종목명이 없으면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떤 방송을 보시고 문자를 주셨는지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반드시 종목명 남겨주셔야겠죠? 번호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면요. 공일공 사사육구 육둘칠구 이 연락처입니다. 네, 아, 오늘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퍼센트의 상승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정말 크게 올라갈 테니 함께 공략을 해보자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